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에스더 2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침에 와스디와 그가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후에라고 하는 것은 바로 직전에 와스디의 폐위 이후에 시간의 어떤 공백이 있었다는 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 와스디가 폐위되었을 때는 이전 본문의 1장에서 우리가 아하수에로 왕 등극 3년 차에 벌어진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후에 에스더가 등극하게 되는 것은 7년째예요. 그리고 우리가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 사이에 아하수에로의 크세르크세스의 그리스 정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 정벌을 실패하고 난 이후에 에스더가 왕위에 등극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면 그 후에라고 하는 것과 지금 등장하고 있는 왕비를 뽑으려고 하는 절차들을 생각을 해 보았을 때 이 과정들이 물론 3년 이후부터 시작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있었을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본문의 흐름상으로 느껴지는 건 뭐냐면 아하수에로 왕이 그렇게나 강력한 힘을 보여주려고 했지만 그 모든 것들이 실패했고 그 이후에 에스더가 등장함으로써 진짜 힘은 어디에서 오는가? 진짜 강력한 능력은 어디서 오는가? 그것이 전혀 보여지진 않는데, 명시적으로 보여지지 않는데 이 능력이 어디에서 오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그 후에라고 하는 것은 이 그리스 정벌 이후라고 우리가 보는 것이 좋겠고, 왕은 와스디 폐위에 대한 이 후회의 어떤 내용들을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권력과 힘을 보여주려고 했던 모든 것들이 실패하고 정복에도 실패한 후에 신하들에 따라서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게 하고 그것으로 이제 왕비를 뽑으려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왕에게 왕후의 조건이라고 하는 것이 이 아름다운 처녀들, 아름다움만이 왕비의 기준이 된다는 걸 우리가 보게 돼요. 왕후의 조건이 사실은 아름다움만 있어서는 안 되죠. 아름다움만 보고 왕후를 뽑는 것은 사실 적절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왕이 가지고 있는 이 기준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이 권력과 힘에 대한 추앙, 그것으로 세계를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열망들은 보여지지만 그것이 얼마나 이 허무하고 또 실력 없는 것인가에 대해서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그런 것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를 와스디 대신 왕후로 삼으소서라고 하니까 왕이 그 말을 좋게 여겨서 그대로 행하게 됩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이 아름다움에 대한 조건만을 보았기 때문에 에스더가 왕후가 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에 수많은 조건들, 그러니까 귀족으로서의 어떤 위치, 또 지적인 능력, 성품, 뭐 다양한 것들을 조건으로 내세웠다면 에스더가 왕후가 될 가능성이 거의 보여지지 않아요. 도성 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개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이 모르드개라고 하는 인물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냐와 백성을 사로잡아 갈 때에 함께 사로잡아 온 인물로 이제 소개가 되고 있는데, 여기에서 모르드개라고 하는 인물이 유대인의 어떤 귀족 출신 사람이라는 정보까지만 얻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귀족적인 그 유대인 가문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이 가치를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의 어떤 정체성, 유대인으로서의 정체성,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몸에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의 정보 정도만 가지고 있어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정보는 뭐냐면 모르드개가 베냐민 자손이고 기스의 증손, 시므의 손자, 야일의 아들, 이렇게 설명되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이 기스의 증손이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세대 대수가 바로 증조 할아버지다 이런 의미로 쓰여지는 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스라엘 사람들의 족보 개념은 굉장히 많은 세대를 뛰어넘는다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할 필요가 있어요. 기스라고 하는 인물, 그리고 베냐민이라고 하는 이 베냐민 족속이라고 하는 인물이 가지고 있는 정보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게 뭐냐면 기스의 아들 사울을 떠올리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거는 명백합니다. 기스의 아들 사울이 이전에 아말렉을 치기 하라는, 아말렉을 치라는, 모조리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함으로써 하나님께 버림받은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오늘 이 에스더서에 등장하는 최고의 빌런인 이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은 아각 출신 아각 사람이에요. 아각이 이제 아말렉 족속인 왕족인 건데, 이런 관계성을 생각할 때에 베냐민 자손 기스의 증손인 이 모르드개와 하만의 이 갈등 구조가 이 시대에 벌어지는 갈등만이 아니라 역사적으로 있는 이 갈등을 관통하는 이야기로 우리가 읽을 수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아말렉 족속을 그토록 진멸하려고 하셨는가? 이거는 출애굽기로부터 시작하는 이야기였어요. 아무 준비가 되어져 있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에서 추격해서 괴롭혔던 이 아말렉 족속에 대한 하나님의 무서운 징벌에 대한 예고들이 있었는데, 이것에 대한 재현이 이 에스더에서 드러나게 되는 거죠. 사울은 하나님의 명령에 실패했는데 모르드개는 이 명령 앞에서 새로운 이야기를 써내려 가게 될 거예요. 그런데 그게 모르드개가 아니라 모르드개가 거둔 삼촌의 딸 하닷사, 곧 에스더라고 하는 이 여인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걸 우리가 보게 돼요. 이 에스더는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이제 양육했던 인물이라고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죽은 뒤에 부모가 없었으나 이런 것으로 보아서 이 에스더가 가지고 있는 한계 그리고 부족한 어떤 조건들, 이런 것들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걸 보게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은 지금 아름다움만을 보기 때문에 에스더에게 기회가 생기는 걸 우리가 보게 되죠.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됨에 처녀들이 도성 수산에 많이 모여서 헤개의 수하에 나아갈 때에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가서 궁녀를 주관하는 헤개의 수하에 속하게 됩니다. 이것은 명령에 따라서 이제 모집된 것이기 때문에 에스더의 능력도 아니에요. 그저 명령에 따라서 끌려갔을 뿐이죠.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에스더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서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주고 왕궁에서 의뢰주는 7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에 옮겼다. 후궁과 같은 지위를 이미 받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여기에서 이제 7 궁녀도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와스디가 7명의 내시에 의해서 이끌려 나올 뻔했고, 그리고 7명의 지방관에 의해서 폐위되는 수모를 겪었죠. 여기에서는 이제 7 궁녀가 등장을 해서 이 에스더를 도와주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에스더가 가지고 있는 어떤 조건들은 굉장히 보잘것없었는데, 그러나 지금 갖추어지고 있는 것은 굉장히 이 와스디와 대척점에 있는, 꼭 굳이 대척점에 둘 필요는 없지만 와스디를 대신하는 어떤 인물로서의 이야기를 충분히 가지고 있다, 충분히 제공받고 있다라고 하는 걸 보게 됩니다. 근데 에스더는 자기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않았어요. 모르드개가 이것을 명했다, 이것을 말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들 앞으로 왕래하면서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에스더는 자기 민족에 대해서, 종족에 대해서 숨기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 에스더라고 하는 이 말 자체가, 이 단어 어원이 숨기다라고 하는 것에서 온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이제 이슈타르라고 하는 이 고대 여신의 이름에서 따왔을 가능성도 있지만, 어쨌든 이 숨기다라고 하는 어원으로부터 시작하는 에스더, 스더라고 하는 그 어원에서 나온 거라면 에스더가 자기 민족과 종족에 대해서 숨긴다라고 하는 이미지가 굉장히 잘 어울리게 되죠. 그리고 이방 문화에 적극적으로 순응하는 모습에 대해서도 감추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들로 이후에 이야기들이 진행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순결을 강조하는 유대인 집안의 어떤 문화 환경으로 봐서는 사실 에스더가 여기에 가면 안 되고 정절을 지켜야 되죠. 그런데 일단 순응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복종은 아니어서 이방 문화를 따르게 되기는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정체성을 잊지 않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는 거예요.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들 앞으로 이제 왕래하면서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했다는 것 자체가 이 모르드개가 가지고 있는 유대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끊임없이 계속해서 주입하려고 하는 노력이다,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여자에 대하여 정한 규례대로 12달 동안을 행하게 돼요. 그러니까 1년 동안 준비되는 과정이 필요한 거죠. 6달은 몰약 기름을 쓰고 또 6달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간을 맞춰야 됩니다. 처녀가 왕에게 나아갈 때에는 그가 구하는 것을 다 주어서 후궁에서 왕궁으로 가지고 가게 하고, 저녁이면 갔다가 아침에는 둘째 후궁으로 돌아와서 비빈을 주관하는 내시 사스가스의 수하에 속하게 되고, 왕이 그를 기뻐하여 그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면 다시 왕에게 나아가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왕에게 한번 들어가요. 그러면 여기에 들어갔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 성적인 관계도 포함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관계를 맺고 난 이후에 후궁, 이 둘째 후궁으로 돌아오게 되면 이때부터는 왕이 선택하지 않으면 여기에서 그냥 인생을 마쳐야 되는 거예요. 외롭게. 아무런 결혼도 하지 못하고 왕이 이제 품은 여인이기 때문에 홀로 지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처녀가 왕에게 나아갈 때 모든 것을 다 주었다라고 하는 것은 마치 이 죽음 앞으로 나아가는 것과 같은, 선택받지 못하면 어차피 거기에서 외롭게 고립되어서 죽을 것이기 때문에 최고의 아름다움을 준비하도록 만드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위험천만한 선택들인 거예요. 머리 치장 하나, 또 그런 이 향기 나는 것들을 바르는 것 하나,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왕의 선택을 받느냐 받지 못하느냐, 그것에 따라서 자신의 인생이, 앞으로의 인생이 완전히 바뀔 수 있기 때문에 힘을 써서 자기를 치장하려고 했을 거예요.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가 왔어요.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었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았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모든 장식을 아예 하지 않은 건 아니죠. 할 수 있는 만큼 하기는 했는데 헤개가 정한 것 안에서 순응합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자기가 내뿜을 수 있는 최고의 아름다움을 약간 숨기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아까도 이제 계속 이야기했지만 이 숨김에 대한 이미지가 에스더에서는 계속 이제 반복이 되어지다가 계속 숨어있던 에스더가 한 번에 짠 하고 나타나는, 등장하는 그때에 드러나는 이 반전, 이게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 거죠. 잘 감춰진 것이 드러났을 때의 그 진실과 힘, 원동력, 이런 것들을 더 분명하고 선명하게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어쨌든 헤개가 정한 것까지는 잘 준비를 하고 구비를 해서 아름다움을 보여주게 됩니다. 아하수에로 왕의 제7년에 10월 곧 데벳월에 에스더가 왕궁에 인도되어 들어가니 왕 앞에 나가게 됩니다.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하게 되었기 때문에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어요. 그래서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해서 왕후로 삼게 됩니다. 그리고 왕이 크게 잔치를 베풉니다. 잔치를 베풀었다라고 하는 이 말이 이제 앞에서 봤을 때는 왕이 잔치를 베풀었죠. 그리고 왕후가 사람들을 위하여서 잔치를 베풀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왕이 베풀었던 잔치에 왕후가 나타나지 않음으로써 이 잔치가 어그러지게 됐고, 왕후는 자기가 이 연 잔치가 굉장히 뭔가 드러나지 않았고 그냥 사람들이 즐겁게 먹고 마시는 어떤 그런 장면까지는 좋은데 이후에 폐위가 되었기 때문에 잔치가 가지고 있는 어떤 혜택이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가 않아요. 잔치로 인해서 얻으려고 했던 것은 왕은 강력한 왕권과 그리고 힘을 규합해서 전쟁을 승리하게 하려고 했던 것인데, 와스디 폐위 4년 만에 이제 에스더가 왕에게 불려갔을 때에는 이미 그리스 정복이 실패한 이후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왕이 벌였던 이 잔치가 얼마나 허무한 것이었는가가 적나라하게 드러난 거죠. 근데 지금 오늘 이 본문에서 왕의 베풀어진 잔치는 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이름으로 큰 상이 베풀어지는 혜택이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왕과 왕후 와스디가 베풀었던 잔치와는 전혀 다른 잔치가 벌어지게 되죠. 이게 하나의 사이클이 되어서 이후에 또 다시 잔치에 대한 이야기들이 반복이 되게 될 텐데, 결국 이스라엘이 경험하는 잔치는 큰 상급으로 돌아오는 잔치가 되고, 다른 인물들, 이 빌런들이 만들어내는 잔치들은 오히려 자기를 죽음에 이르게 만드는 잔치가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거예요. 이렇게 보여주기 위한 힘과 권력은 모조리 실패하고 사라지게 됩니다. 오히려 감춰진 것, 감춰진 진실들이 선명하게 드러날 때 그것이 세계를 움직이는 진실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드러나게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감추어지신 것처럼 보여지더라도 사실은 우리의 인생을 움직이시는 유일한 진실, 유일한 힘, 유일한 원동력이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에스더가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왕비가 된 것은 결국 숨겨진 곳에서 쉼없이 일하고 계셨던 하나님 때문이다 라는 걸 우리는 생각을 해야 하죠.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숨겨지신 것처럼 보여지지만 실제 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마침내 드러났을 때에는 쉼없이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이 선명하게 보여지게 될 겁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의지하면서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무명한 자 같지만 우리의 가장 유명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삶으로 나아갔을 때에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의 삶 속에서 선명하게 드러나게 될 겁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 있는 우리의 삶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그렇게 우리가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 그 참된 진리 속에 우리의 삶이 놓여져서 우리 삶 속에서 숨겨지신 것 같지만 여전히 쉬지 않고 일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드러나실 때, 나타나실 때 우리의 삶 속에 쉼없이 일하셨노라고, 가장 영광스러운 삶을 우리에게 제공하셨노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시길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